네, 안녕하세요. 까메입니다. <laughs> 뭔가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어색한데. 이번에는 방송 텀이 많이, 많이 길 것 같아서 이렇게 녹음이라도 뭔가 책을 읽고 방송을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녹음이라도 해서 올리려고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됐는데, 요즘 너무 덥죠. 어떻게 살아가지? <laughs> 날씨 언제 풀리는 거야, 진짜. 낮에는 요즘 하루 종일 쓰러져 있어요, 그냥. 저는 아직 에어컨을 주문한 게 안 와가지고 <laughs> 낮에는 그냥 시체처럼 늘어져 있어요. <laughs> 밖에 나가서 일하는 거는 엄두도 못 내고, 안에서 일하는 것도 에어컨이 없으니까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저번에 조금 무리해서 해봤다가 어질어질해가지고 그 이후로는 점심때 오전 해 뜨고 한 1시간, 2시간 뒤부터는 거의 안 움직여요. <laughs> 어떤 날은 한 몇 시간 동안 한 15cm? 1m도 아니야. 그냥 그 자리에서 누워가지고 <laughs> 가만히, 가만히 막 뒤척뒤척거린 적만, 뒤척뒤척거리기만 한 적도 있는데 너무 더워요. 그래도 다행히 여기가 밤에는 시원해가지고 살 것 같은데 낮에는 에어컨 없이는 절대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에어컨이 있으니까 좀 살만하지 않나요? 에어컨 틀고 있으면 되잖아. 에어컨이 빨리 와야 되는데.
나를 살려줄 수 있는 <laughs> 방법은 에어컨밖에 없는데. 어디 물에 들어가고 싶다. 바다는 뜨거울 것 같고 계곡이나 워터파크를 가든 물에 들어가 있으면 살 것 같은데. <laughs> 그냥 그렇게 쉴 때 이런 때 보면은 다른 방송들도 여러 개를 봐요. 보는데 좀 보다 보면은 미안한 느낌도 있고, 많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만 봐주는 까까들도 있고, 여러 방송을 봐도 그래도 저를 항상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근데 되게 방송에도 신경을 쓰고 콘텐츠라든지 이런 거에도 신경을 쓰고 싶은데, 그런데 신경 써주지 못하는 게 되게 미안함? 그냥 차라리 이걸 시작하지 말았어야 됐나? <laughs> 이런 느낌. 예전에 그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되게 좀 안 그럴 것 같아 보이는데 한 번 하면은 좀 끝을 봐야 되는 성격이라. 근데 먼저 하던 일이 있고 나한테 중요한 일이 있다 보니까 덜 신경을 쓰게 되는, 아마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은 사실 그 방송하는 날은 저한테는 쉬는 날이잖아요. 그렇게 하지도 않았겠죠. 근데도 그냥 미안함? 이거에만 딱 매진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러면은 우리 까까들도 더 자주자주 볼 수 있고. 근데 난 이렇게까지 <laughs> 나를 봐줄 줄은 몰랐는데 되게 고맙고 미안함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되게 이렇게 혼자 앉아가지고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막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막 <laughs> 별 얘기를 다 하게 되네.
이 정도로까지 관심을 받을 줄도 몰랐고, 목소리 뭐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생긴 건 더더욱 모르겠고, <laughs> 아무튼 뭐 목소리 좋다고 우리 까까들 해주시는 말들 다들 고맙게 생각하고, 특히 저만 바라봐 주시는 까까분들 너무너무 방송이든 어디든 그냥 장난치면서 이제는 많이 친해졌으니까 장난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너무너무 고맙죠. <clears throat> 표현을 그렇게 잘 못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되게 고마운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되게 고해성사 시간 같다. <laughs> 뭐 아무튼 저도 빨리 방송을 하고 까까들 찾아가고 싶은 마음은 큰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되게 미안하고 여러 가지로 또 재밌게도 해주고 이런저런 많은 것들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신경을 써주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미안한 거는 계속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까까들은 당연히 그때도 그 얘기했죠. 아프지만 말라고, 아프지만 말라고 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잘 기다리고 있겠죠. 내 생각 많이나 하겠어? <laughs> 현실이 힘든데, 다들 현실이 바쁠 텐데, 나도 이렇게 힘든데 안 힘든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근데도 말이라도 이렇게 해주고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미안하고. 이거 제목은 고해성사라고 해야 돼? 아니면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갑자기 또 할 말이 없네. 그냥 문득 생각나가지고 녹음하게 됐어요. 우리 까까들 생각도 나고 방송 못한 지도 꽤 됐고 지금 며칠 지났죠? 보름 만에 방송하고 이런 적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번 달부터 좀 바뀐 것 같은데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싶어요. 저도 신경을 많이 쓰고 싶고 좀 더 신경을 쓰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좀 길게라도 영상이라도 좀 긴 영상이라도 남겨주는 게 그래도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녹음을 하고 있고, 급하게 녹음을 하나 또 폰이네. 노트북이랑 마이크를 들고 다닐까? 갖고 올까? 그리고 그거는 바로 시작을 할 거예요. 어떤 분들이 그냥 책을 읽는다거나 롤플레이라든지 그런 그냥 단순한 단순한이라기보다 그런 ASMR 종류보다 제가 해주는 tapping이라든지 키스 사운드라든지 아니면 그런 사운드적인 ASMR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시간을 빼면 되는 거니까 최대한 시간을 빼서 올라가면은 길게 녹음을 해가지고 올리도록 할게요. 집에 메트로놈 있으니까 메트로놈 소리도 멀리 해가지고 녹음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생각 중이에요. 일단 제일 먼저 까까들이 원하는 키스 사운드를 녹음을 해야겠죠. 키스 사운드도 녹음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일단은 할 생각이에요. 최대한 단순한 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좀 자주 찾아뵙는 걸로 하려고 노력을 하려고요. 대본이 없어요. 제가 지금 가진 게 대본이 없어가지고 롤플레이는 바로바로 못하고 방송을 자주는 못할 것 같고 이렇게라도 그냥 일상적인 얘기 아니면 그런 거라도 해서 오랜만에 폰으로 녹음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폰으로 녹음을 해서 여기 있는 동안 마이크랑 노트북을 따로 가져오는 것도 생각 중이고, 이런 식으로 일상적인 얘기라든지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생각 중입니다. 좀 자주 우리 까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어떻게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얘기가 길어졌네요. 뭔가 되게 저도 신기해요. 이렇게 누군가가 내 목소리를 들어주고 관심을 준다는 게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시작을 했던 건데 되게 되게 좋게 봐주시고 하니까 너무 고맙고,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뭐 이런 느낌이네요. 좋게 봐줘서 고맙고, 나도 우리 까까들 많이 많이 아껴요. 팬이라는 게 생길 줄도 몰랐고 아직도 적응은 안 되긴 하는데 항상 우리 까까들한테 고맙고 미안하고 제가 많이 많이 아낍니다. 알죠? 방송은 제가 최대한 빨리 찾아뵙도록 할게요. 언제 쉴지 어떻게 될지 지금 스케줄이 나온 게 없어서, 그리고 가을이 시작되면 또 이제 또 바빠질 예정이라 최대한 자주 찾아뵈려고 노력은 할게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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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도 올리고, 인스타에도 올리고, 인스타로도 자주 자주 올리려고 노력은 해요. 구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인스타 찾아오시면은 방송 공지도 인스타에 올리고 제 일상적인 얘기도 인스타가 더 많고요. 까메 평범한 일상 얘기들, 그리고 제 사진 뭐 이런 것들도 많고 하니까 인스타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뭔가 되게 많이 벌려놓은 느낌인데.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제가 많이 아끼고 우리 까까들 사랑합니다. 우리 까까들은 힘들고 아픈 곳 없이 몸 건강하게, 많이 더운데 온열질환 많더라고요. 그런 거 없이 물 자주 마시고 아프지 말고 몸 건강하게 여름 보내길 바래요. 그리고 이제 휴가철이니까 물놀이 가시면 꼭 안전 주의하시고 휴가 잘 보내시고 몸 건강히 여름 보내길 바랄게요. 이번 달 안에는 점점 풀리지 않을까요, 날씨가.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우리 까까들 까만 밤 되세요.